자, 오늘 소개할 오일은 신틱스 프로라는 오일입니다. 자, 신틱스는 라인업이 오 더블유 삼십, 오 더블유 사십, 영 더블유 사십 이렇게 있고요. 최근에 신틱스에서 어, 야심차게 출시한 신틱스 델타 G라는 어, 약간 프리미엄급, 신틱스에서 가장 프리미엄급 오일로 하나 출시가 됐습니다. 자, 첫 번째 오 더블유 삼십은 시내 주행이 많으신 분들은 오 더블유 삼십 가솔린 차량 주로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고속주행이 많은 차량은 오 더블유 사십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영 더블유 사십은 가솔린 중에서 고속주행이 많고 엘피아이 차량들, 어, 고속주행이 많으신 분들은 영 더블유 사십을 추천드리고, 요거는 가솔린 전용 규격으로 됐기 때문에 어, 어, 씨쓰리 등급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디젤에는 어, 쓰지 않고요. 근데 그리고 신틱스 델타 G라는 제품은 어, 여기 보시면 피에이지 기유라는 어, 요게 어, 합성기유 중에서 요즘에 그 굉장히 뛰어난 합성기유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피에이지 기유에 에스테르 베이스를 섞어서 만든 오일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기존의 신틱스보다 조금 더 정숙성이나 이런 것들이 좋, 좋아, 좋다는 오일, 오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응답성이 좋고 정숙성이 아주 좋으며 퍼포먼스가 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어, 벨기에산으로 지금 제조국이 벨기에산입니다. 그리고 가성비 아주 뛰어난 오일로 어, 손님들에게 어, 그 평가받고 있는 오일입니다. 자, 여기까지 신틱스 라인업이었습니다.